이 모빌리티 시스템은 장애물을 감지하여 사용자에게 충돌의 위험을 알립니다. 장애물과의 거리가 일 미터 미만일 경우 장애물이 인식된 위치의 엘이디가 점멸합니다. 오십 센티미터 이하로 가까워지면 부저도 함께 울립니다. 양쪽에서 장애물이 감지되었을 때에는 장애물이 감지된 두 곳의 엘이디가 노란색으로 점멸됩니다. 이 경우에도 일 미터 미만에서는 엘이디만 점멸되고 오십 센티미터 이하에서는 부저도 함께 울립니다. 세 방향에서 장애물이 감지되었을 때에는 장애물이 감지된 세 곳의 엘이디가 초록색으로 점멸됩니다. 장애물의 위치를 알려주는 시스템 박스는 사용자가 편하게 볼 수 있도록 각도를 조절할 수 있게 설계되었습니다. 좌, 우, 후방에 설치된 센서 박스는 원활한 장애물 감지를 위해 지면과 수직으로 왜건에 고정되어 있습니다. 왜건을 접어서 보관할 때에는 각각의 커넥터는 왜건에 설치한 채로 센서 박스와 시스템 박스만 분리해주면 됩니다. 큰 짐을 운반할 때 그 짐에 가려져서 장애물을 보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 모빌리티 시스템은 사용자가 놓칠 수 있는 부분까지 신경 쓰고 알려주기 때문에 충돌의 위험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줍니다.